오늘은 키보드와 마우스를 한꺼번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보드입니다. 국내에서 정식 판매되고 있는 제품 중 30만원대를 호가하는 제품들은 몇 가지가 없어요. 커세어, 로지텍, 그 다음에 레이저 정도가 이제 30만원 정도 되는 고가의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죠. 오늘 소개해드릴 리퍼블릭 오브 게이머스 크레이모어라는 녀석은 지금 30만원에 출시돼서 판매가 되고 있는 녀석인데, 이 녀석을 예약 판매를 했었어요. 100대 한정으로. 네, 그게 1분 만에 매진이 될 정도로 소비성이 강했던 녀석이에요. 언박싱을 할 때 보셨겠지만 패키지에서부터 되게 남다른 냄새를 풍기고 있는 녀석이에요. 30만원이라는 고가의 키보드들은 보통 최고의 부품을 사용을 해요. 기계식 키보드 안에 탑재되어 있는 축도 당연히 MX 체리축이 탑재되어 있고요. 45g의 기압, 5천만 번의 클릭 내구도를 가지고 있어요. 키보드 디자인은 마야 문명에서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tenkey 부분을 따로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특이한 부분인데요. tenkey를 사용해서 108키 전부를 사용할 수도 있고, tenkey를 빼내고 tenkeyless 키보드로도 사용이 가능한 녀석이에요. 제품 본체의 경우 메탈 소재를 사용한 게 아니라 가벼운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을 해서 보통 기계식 키보드가 1kg 이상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888g이라는 가벼운 무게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휴대성도 되게 뛰어나요. 체리축을 탑재한 만큼 일반적인 기계식 키보드랑은 사운드가 거의 비교가 불가능해요. 타건 사운드를 들어보면 확실히 체리 적축은 되게 사운드가 달라요. 다음으로 오늘 가져온 마우스 ROG 푸지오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하고 바로 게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5천만 회의 클릭 내구도를 가지고 있는 오마론 스위치를 탑재하고 있고 최대 DPI는 7200 DPI까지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용된 센서는 픽스아트 PMW 3300 센서가 탑재되어 있고요. 가장 큰 특징이라고 그러면은 좌우 손구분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이하게도 스위치까지, 클릭용 스위치까지 전부 다 탑재를 다 따로 해줬어요. 오늘 해볼 게임은 에픽게임즈의 파라곤이랑 그 다음에 스팀에서 배틀그라운드를 해볼 거예요. ROG Claymore, 그 다음에 ROG 푸지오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진행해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설정해 놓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